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벨트 스타트 합니다. 시즌 막바지다 보니까 이제 점수를 많이 올려야 돼요. 자, 그래서 방템 위주로 스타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벨트 스타트가 점수를 올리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자, 덧발톱이 나왔는데 덧발톱은 초반에 만드는 아이템이 아니에요.
이제 무릎 꿇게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아이템에 맞춰서 유닛을 잡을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시너지 위주로 잡는 게 좋아요.
모든 게 또렷하게
자, 블라디, 리산드라 잡으면서 재생술사 잡을게요. 자, 요즘 재생술사도 초반 빌드업으로 굉장히 좋아요. 어, 조끼.
모두가 이제 무릎 꿇게 될
자, 조끼 나왔으면은 앞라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태블망이 나왔을 때는 앞라인을 많이 잡아서 태블망으로 비비기 딜을 넣는다.
모든 게 또렷하게
자, 그런 개념으로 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도 돈 나오면은 그라가스, 우디르, 레오나 전부 다 잡는 게 좋아요. 다 앞라인입니다. 어? 자, 자이라 나왔으면은 무조건 우디르 사놔야겠죠?
무릎 꿇게 될 거다.
자, 블라디 이성에 지금 리산드라 들어가면 재생술사 받도록 하고요. 태블망 바로 줄게요. 굳이 이성이 붙었는데 연패할 필요 없습니다. 자, 카타리나는 왜 제가 팔지 않았냐면 지금 어차피 블라디 탱커 라인이 있으니까 딜러로 쓰기 위해서 카타리나를 잡아놨어요. 처음에 카타리나도 굉장히 좋은 딜러입니다. 자, 세트가 빨리 나오면 용족 쓸 거예요. 요즘 태블망 만들어 놓으면은 진짜 순위 방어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태블망이나 워모그. 자, 좋아요. 이겼죠? 아, 장갑. 자, 그림자 장갑 선택하겠습니다. 장갑 나온 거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도장도 마찬가지로 후반에 좋은 거지 초중반에 그렇게 좋은 아이템이 아닙니다. 자, 용족을 쓸 거면 브랜드 잡아놓고 괴생명체를 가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디를 한 마리 버리고 레벨업해서 카직스 넣겠습니다. 자, 어차피 아이템도 보시면은 라위, 그리고 뒤집게 나오면은 괴생명체도 만들 수가 있어요. 용족 괴생명체도 볼 수가 있고요. 뭐 세트가 잘 나오면은 인피 같은 거 주면서 세트 덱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라위, 뭐 인피 이런 거 만들면은 암살자도 괜찮죠? 갈 수 있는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블라디가 진짜 초반에 굉장히 세요. 자, 상대한테는 치감을 묻히고 나는 피흡을 합니다. 오, 세트 나왔습니다. 지금 용족이 이 스테이지 초반에 나왔으면은 좀 연승 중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용족을 먹는 게 좋아요. 그래서 블라디가 이성이니까 굳이 블라디를 뺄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자, 이거 자이라 세트 넣고, 자, 그냥 브랜드랑 리산드라 팔고 레벨업해서 용족 받겠습니다. 이자 볼 필요 없어요. 리산드라 말고 그냥 카타리나를 팔 걸 그랬나? 아, 어차피 카타리나가 자리가 없어서 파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암살자 아이템이 있어서 카타리나 팔지 않은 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용족 먹으면서 삼 연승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이템이 꼬인 상태인데 뭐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연승하면은 순위방어는 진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자, 조끼랑 망토가 남았는데 저는 망토를 가지고 올게요. 자, 왜 망토를 가지고 왔냐면 그나마 쓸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수은장식띠예요. 아니면 루난의 허리케인 각도 볼 수가 있고요. 자, 타릭도 좀 빨리 나왔습니다. 근데 타릭은 들어갈 자리가 없다. 자, 이거 그냥 카타리나 정리하고 싸움꾼이랑 카직스, 우디르 이렇게 사놓을게요. 자, 여기가 벌써 애쉬 이성이에요. 자, 여기서 지면 카직스 팔고 리산드라 잡아놓으려고 했는데, 자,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이기면 리산드라 잡아놓고요. 오, 저도 애쉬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세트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비에프가 많이 나오면 피바라기 인피 주면서 세트덱 충분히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애쉬 나왔으니까 우디르랑 교체해주면서 더 좋은 유닛으로 용족을 받도록 하고요. 이렇게 태불망을 만들어 놓으면은 용족을 먹으면서도 연승이 가능할 때가 있어요. 자, 지금 리산드라랑 블라디가 맨 앞에 배치된 이유는 탱커 라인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긴 좀 망할 것 같아요. 모렐 자이라 진짜 안 좋습니다. 어, 리산드라 이상 붙었고, 자, 이거 용족 아이템 저 알을 먹기 전에는 창고를 좀 비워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필요 없는 거 버리고요. 자, 애쉬 나왔고요. 자, 보통 용족은 괴생명체를 갈 게 아니라면 사싸움꾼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워익을 잡아놓는 겁니다. 자, 그라가스도 나오면 잡을 거예요. 자, 이 두 개는 팔고 이자 볼게요. 지금 보시면 칼리스타가 잘 안 나옵니다. 오, 애쉬 세트 이성. 자, 어, 이러면은 레벨업 해도 어차피 이자가 안 깨지니까 지금 우디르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레벨업하고 우디르 집어 넣을게요. 자, 지금 칼리스타 브랜드가 뭐 이성이 붙은 것도 아니고 자이라보다 애쉬 세트가 더 잘 나왔어요. 그럼 일단은 애쉬나 세트한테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고, 자, 후반 때 덱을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도장을 그냥 세트한테 줄게요. 지금 연승 중이라서 아이템을 안 아끼는 게 좋아요. 지금 상대방이 너무 세 보이기 때문에 제가 아이템을 소모한 겁니다. 자, 저는 아이템을 이제 아이템을 써야지만 이길 것 같으면은 그때 소모를 해요. 근데 졌네요. 근데 지금은 계산 믿습니다. 쓰면 이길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졌어요. 장갑 또 나왔습니다. 자, 이 도장을 왜 애쉬한테 안 주고 세트를 줬냐면 애쉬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템이 나오든 어울리는 경우가 많아요. 애쉬한테 에이디템을 주면 나중에 아펠리오스, 다리우스 이런 애들한테 아이템을 주면 되고, 쇼진 같은 걸 주면은 하이머딩거, 티모 이런 걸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제는 연승이 깨졌으니까 저도 상관이 없습니다. 와, 태불망 너무 좋아요. 여기도 엄청 센 곳인데 그냥 이겼어요.
세트 삼성. 자, 이미 도장을 줬으니까 세트 삼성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봐봤자 약해요. 자, 저는 용족을 쓸 때 가장 선호하는 게 애쉬한테 쇼진을 주고 나중에 하이머딩거를 찾는 거. 그게 제일 승률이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애쉬 삼성이 찍히기 직전인데 하이머딩거가 나왔다. 그냥 딩거 쓰세요. 근데 딩거가 나오기 전에 애쉬가 삼성이 찍히면 그때는 애쉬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장갑이랑 망토가 있으니까 자, 애쉬한테 줄 템을 하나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은 공템이 부족한 상태니까 곡궁을 가지고 올게요. 자, 이러면 그림자 라위 쇼진보다는 공템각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아펠리오스나 드레이븐, 다리우스 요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우디를 빼고 정찰대 넣어줄게요. 아니다, 자이라 대신에 우디르를 쓸게요. 지금 앞라인이 약간 부족하다고 판단이 돼서 차라리 우디르를 쓰도록 하고요. 자, 애쉬한테 라위 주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전에 애쉬 이성 빨리 붙은 곳인데 애쉬 그대로인 것 같아요. 어, 이러면 잘하면 애쉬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망토가 있는 상태니까 루난의 허리케인 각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피바라기. 자, 저도 상관없어요. 자, 제가 정찰대를 갈 때는 중반 단계까지는 사정찰대가 진짜 좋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베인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자, 후반 갔을 때는 value가 높은 유닛, 고코스트 유닛을 쓰면서 정찰대를 이정찰대만 쓰지만 중반 단계까지는 사정찰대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암살자 있어가지고 박스 배치했고요. 근데 애쉬가 물렸네요. 이기나? 오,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처음에 이성이 붙은 거는 대체할 유닛이 없으면은 함부로 팔면 안 돼요. 자, 이거 칠 레벨 찍고요. 자, 신비술사는 나중에 필요하면 찾도록 하고 버리겠습니다. 오, 아펠리오스. 자, 이러면 사정찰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펠리오스 나왔으니까 어둠의 인도자인 모르가나는 내비 두고요. 자, 지금 피바라기 루난이 나왔어요 또. 오, 애쉬도 잘 나오고요. 이번 판 애쉬 덱각인가? 자, 이러면은 굳이 이제 리산드라 블라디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루난의 허리케인 주고 비에프는 가지고 있을게요. 주검이나 피바라기 이런 아이템들을 주시면 됩니다. 자, 애쉬가 이성일 때는 공격력 아이템, 그러니까 에이디 아이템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삼성이 찍혔을 때는 말도 안 돼요. 아펠리오스보다 좋습니다. 자, 지금은 삼성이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피관리도 잘 됐고 지금 약한 스쿼드도 아니면서 용족을 더 먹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세죠? 구인수가 있으면 이정찰대만 써도 상관없는데 지금은 구인수가 없는 상태니까 사정찰대가 무조건 좋고요.
피바라기? 애쉬 두 마리 남았습니다. 자, 피바라기 먹고 비에프는 뭐 지크의 전령이나 아니면 공템을 한 개 더 만들어서 아펠리오스를 준다? 어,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르가나 이성 붙었으니까 블라디랑 교체해주고요. 팔 레벨 바로 찍겠습니다. 찍고 신비술사 넣어줄게요. 자, 피바라기 애쉬 주고요. 태불망은 지금 주레가 없으니까 모르가나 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여유가 없으면은 무조건 돈을 다 써가지고 애쉬 삼성을 찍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일 등이다가 스쿼드가 약하지가 않아서 가는 대로 가면서 사 스테이지 넘어가면 돼요. 내가 만약에 피가 오십도 없고 하위권이었다. 그럼 돈 다 써가지고 그냥 애쉬 삼성 찍었습니다. 자, 지금은 용족을 좀 더 먹을게요. 자, 이제 아이번 같은 거 무조건 잡아야 되고요. 오용족은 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우디르 같은 거는 버리겠습니다. 자, 애쉬덱 확정이에요. 일곱 마리가 나왔는데 굳이 다른 덱을 간다? 그럴 필요 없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아이템조차도 쇼진 같은 아이템이었으면 딩거로 바꿀 수가 있겠지만 딩거한테 에이디템을 줄 순 없죠. 그래서 이건 애쉬덱 확정입니다. 어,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자, 룰루도 한 마리 잡아놓고요. 자, 어차피 에이디템은 다 완성이 됐고 이제 방템을 좀 더 먹는다? 자, 조끼밖에 안 남았네요. 자, 근데 딱히 수호천사를 줄만한 유닛이 없어요. 모르가나 수호천사 주면은 궁을 백 퍼센트 쓸 수 있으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연승도 아닌 거 조금만 볼게요. 아이템 소모 안 하겠습니다. 자, 사 스테이지 지나가면은 오 다시 일부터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세지니까 그때는 반드시 애쉬를 찍어야 돼요. 뭐 자연스럽게 나와주면 진짜 베스트고요. 자, reroll 악동덱인데 진짜 reroll 악동덱 저는 그렇게 좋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별로 같습니다. 어, 그래도 많이 잡았습니다. 헉! 애쉬 한 마리? 애쉬 자연스럽게 찍히겠는데요 이거? 그러니까 용족도 이제 상자에서 애쉬가 잘 나올 때가 있고 세트, 자이라 이런 것들이 잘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나는 이제 괴생명체 자이라 갈 건데 애쉬밖에 안 나온다? 그럼 자이라 덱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확실히 야스오 카운터가 정찰대죠. 아, 좋습니다. 티모. 티모는 못 쓸 것 같아요. 티모는 뽑아봤자 지금 아이템이 없어서 거의 무의미한 것 같고요.
평안 정해줘.
물론 상대방이 공속 유닛 덱들이 많으면은 티모를 그냥 활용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까 야스오 같은 거 있죠? 근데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일단 필요하면 찾는 걸로 하고요. 자, 룰루도 그냥 붙여 놓을게요. 와, 애쉬 찍혔습니다. 이러면은 reroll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구 레벨 가면 됩니다.
자, 신비술사 이성 붙은 룰루를 교체해주고요. 아이템이 조금 애매한데 이러면 지크의 전령에다가 침장? 침장이나 거결? 자, 침장을 줄게요. 후반에 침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애쉬덱을 할 때 침장이 더 좋은 이유, 애쉬는 이제 궁 사거리가 길면 길수록 좋아요. 자, 그래서 애쉬 앞에다가 모르가나를 놔두면은 상대방들이 피할 거 아니에요. 그럼 자연스럽게 애쉬랑 멀어지겠죠? 만약에 애쉬랑 멀어지지 않으려고 배치를 하면은 침장을 맞는 거고, 피하면은 애쉬랑 멀어져서 스킬을 맞는 거고, 어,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레벨업 하고요. 자, 지금 볼리베어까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넣을 게 생기면은 정찰대를 내려주는 거예요.
전투를
자, 지금은 용족부터 내려줄게요. 용족을 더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보세요. 이러면 침장을 맞는 거고, 반대로 가면 애쉬 궁을 맞는 거고, 볼리베어 궁도 피할 수가 없게 되죠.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진짜 너무 센데요? 재밌네요 이거. 자, 라이즈 다리우스 사주고요. 자, 넣을 게 없어서 케일을 잠깐 쓰고 있는 거고요. 자, 케일 안 쓰고 어차피 아이템 없으니까 그냥 라이즈 같은 거 넣으면서 삼신비 받아도 상관없어요. 자, 한 번만 더 넘어갈게요. 아, 지금 에이디 덱이 조금 많이 남았는데 에이디 덱이 있으면 신비술사가 별로 의미 없잖아요. 이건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야스오한테는 근데 뭐 철갑이나 기사 같은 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요. 오, 뭐 그냥 이기네요. 자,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템이 딱 먹을 게 없는데, 자, 이거 야스오 삼성이 있으니까 거학을 먹을게요. 자, 타릭 두 마리 돌려볼게요.
절 인도할 겁니다.
자, 사 원짜리 오 원짜리 잡아주면서 타릭 이성 붙었고요.
전투를
라이즈 나왔습니다. 자, 이거 정찰대 내릴게요. 정찰대 내리고 타릭 다리우스 쓰면서 기사 받아주겠습니다.
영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내 길은
아, 킨드레드 나왔고, 킨드레드 나왔으면은 아펠리오스랑 교체. 라이즈 이성, 케일 버릴게요. 완벽합니다. 신비술사 들어갔습니다. 자, 사신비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자, 그것도 왜 괜찮은지 이번에 전투 끝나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침장 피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갔는데 애쉬궁, 볼리베어궁 다 맞았죠? 이걸 노린 겁니다. 야, 상대가 안 돼요. <laughs> 너무 셉니다. 진짜 좋은데요? 자, 에이디 덱이 지금 둘이 살아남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야스오한테 수은장식띠가 안 들어갔고 잭스한테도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신비술사가 시너지상으로는 의미가 없지만 그냥 씨씨기가 많으면 되게 좋습니다. 제가 저번에 야스오 카운터, 뭐 드레이븐 요런 애들 카운터가 씨씨기라 그랬죠? 지금 보시면은 볼리베어 씨씨기, 아이번, 모르가나 스턴, 룰루 스턴, 라이즈 스턴, 애쉬 스턴 다 스턴입니다. 그래서 신비술사를 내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닛의 성능 때문에 쓰는 거지 시너지 때문에 쓰는 게 아닙니다. 전투 보시면은 야스오가 프리 딜을 잘 못해요. 이게 야스오 카운터예요.
자, 다리우스 이성 붙었고요. 자, 다리우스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킨드레드 아이템을 다리우스를 줘도 돼요. 근데 저는 굳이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왜? 앞라인이 많이 붙어있으니까 그냥 킨드레드 주면서 약간 부족한 딜을 킨드레드로 채워줄게요.
전부 다.
자, 잭스 견제하고요.
빛 앞에 무릎 꿇어라.
아, 아이번 이성 킨드레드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믿어요?
헉? 잭스 찍혔네. 자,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잭스가 수은양 씨디가 없으니까 뭐 타릭 같은 거는 씨씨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따가 볼리베어 같은 거 많이 나오면은 그냥 타릭 버릴게요. 차라리 스턴을 계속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리우스랑 타릭 같은 걸 버리고 뭐 볼리베어 한 마리 더, 렐 한 마리 이런 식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기나? <laughs> 좋아요, 이기죠? 아, 잭스 삼성은 그냥 이깁니다. 아, 일단 전투를 좀만 더 보겠습니다.
비로소 달이 떠.
자, 렐도 잡아 놓을게요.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되는 법.
자, 잭스 또 만났고요. 어, 잭스 좋아. 잭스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돌아다닙니다. 뭐 그냥 이긴 것 같은데요? 야, 씨, 상대가 아예 안 돼요. 어, 근데 덱 진짜 좋다 이거. 이렇게 압도적으로 게임 이긴 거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이겼고요. 지금 이기고 있는 상태니까 굳이 타릭이랑 다리우스를 뺄 필요는 없어요. 전투를 좀만 더 봐도 됩니다. 자, 렐도 붙여놓고요. 아, 볼리베어 이성 붙었고. 자, 볼리베어 한 마리 더 잡아놓을게요. 자, 이러면 지금 렐도 이성이 붙었고 볼리베어도 한 마리가 더 나왔으니까 타릭, 다리우스 빼고 그 자리에 볼리베어 한 마리 더, 렐 이렇게 들어가면은 잭스가 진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전투를 진다면 그렇게 해볼게요. 근데 이거 뭐 그냥 아예, 아예 그냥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상대방이 팔 레벨이에요. 다음 턴에 구 레벨 찍으면은 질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이거 쇼진 먹겠습니다. 자, 킨드레드.
모든 생명은
자, 킨드만 이성 붙으면 끝. 자, 렐이랑 볼리베어 팔고 돌려봐도 되는데, 자, 이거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직 여유 있어요. 한 방에 죽을 피 아니에요. 자, 쇼진은 무조건 라이즈. 이거 질 수가 있나 이거? 자, 한번 보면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꿀팁인데 킨드레드 저 늑대 있잖아요. 자, 늑대는 일 열에 배치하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럼 어그로 끌려요. 자, 라이즈 좋았고, 야, 잭스 그냥 터졌죠? <laughs> 아씨, 이거 되게 완전 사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애쉬 덱을 해봤는데 백 개로는 절대 못하고요. 자, 지금처럼 용족이 빨리 나오고 애쉬가 잘 나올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